인천 유나이티드가 제주를 상대로 치른 홈 개막전에서 아쉽게도 영 대 일로 패했습니다. 하지만 안정감 있는 수비력을 보여줬다는 점에서 올 시즌 가능성을 확인했다는 평가입니다. 김지영 기자의 보도입니다.
인천 유나이티드가 제주를 상대로 K리그 클래식 개막전을 펼쳤습니다. 첫 홈경기에 대한 기대감에 관중 만 삼천여 명이 경기장을 가득 채웠습니다. 경기 초반 제주는 거센 공격을 이어갔습니다. 잇단 슈팅으로 인천의 골문을 위협했습니다. 하지만 인천의 수비도 만만치 않았습니다. 전반 내내 골문을 내주지 않던 인천은 후반 십팔 분 마그노의 헤딩슛에 아쉽게 일 점을 내줬습니다. 개막전 경기는 일 대 영, 제주의 승리로 돌아갔습니다. 경기에선 졌지만 안정감 있는 수비력을 확인했다는 점에선 의미가 있다는 평가입니다.
경기력이나 이런 조직적인 부분이나 이런 게 잘 만들어진 팀이라서 오늘 좀 수비에 중점을 두고 오늘 전체적으로는 경기 저희가 준비한 대로 좀 하고 싶어 하고 싶은 대로 잘 됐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하지만 과제도 남았습니다. 앞으로의 경기에선 체계적인 조직력을 통한 공격력 강화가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.
오늘은 좀 많이 어, 상대에 따라서 또 수비적으로 많이 했다 그러면 다음 경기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어, 전방에서부터 좀 압박을 통해서 어, 승점을 삼 점을 얻을 수 있도록 그런 경기를 준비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인천 유나이티드는 오는 십일 일 대구를 상대로 달구벌 원정에 나섭니다. 남은 시즌 인천 유나이티드가 어떤 경기를 보여줄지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 티브로드 뉴스 김지영입니다.